엔비디아 올라가는 거 보니까 장난 아니네. 와, 올라갈 때는, 아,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랑 약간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버벅거리긴 한데 올라가요. 꾸역꾸역 올라가네. 이 매수세가 이렇게 세다는 거야? 세력일까요? 세력이 개미까지 합쳤겠지. 지금 장마감 음, 네 시 삼십 분에 장이 마감하네요. 아직 삼십 분 남은 것 같은데 백삼십을 찍고 백삼십오로 달려갈까? 아니면은 그냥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떨굴까요? 떨구거는 거는 너무 쉬운데, 떨구는 거는 너무 쉬운데 오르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진짜 이 차트만 봐도 이렇게 지금 백이십사 이렇게 올려야 되거든요. 이렇게. 아, 내가 왜 여기서 잡았지? 참, 차라리 여기서 잡을걸. 한 번 더 기다렸다가 잡을걸. 여기까지 떨어질 줄 어떻게 알았어. 백이십, 백십육까지. 이건 너무했잖아, 이거는 진짜. 아, 참. 백십육까지 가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죠. 뭐 여기서 좀 떨어지다가 마나 했는데 갑-, 저, 여기서 끝나는 줄 알았어요. 여기서 백이십오 요 정도에서 진짜로 많이 떨어져도 백, 백이십오? 여기까지 떨어지고 반등하는 줄 알았는데 계속 떨어지더니 백십육까지 떨어져. 그래도 이 백십육이 하방 여기 허리 라인에서 좀 떨어진 거죠, 여기까지. 뭐 하마, 하다 하마터면 여기 백십일까지 뭐 떨어질 수 있었죠. 다시 반등을 하는 분위기인데 반등을 해서 했다 쳐도 다시 와리가리 할 것 같아요. 반등을 한들 여기서 왔다가리 왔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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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올라가겠죠. 아마 지금 개미들은 간망할 것 같고 뭐 세력들 사이의 싸움이 아닐까 싶어요. 뭐 파는 사람도 엄청 판매 매도 때리고 있는 거고 세력들 간의 싸움이 아니, 싸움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올리고자 하는 사람, 내리고자 하는 사람, 뭐 두 개가 지금 붙었으니까 어디가 더 센지 봐야 되겠죠. 항상 주식은 음, 도 아님 모 아니겠습니까? 모 아니면 도죠. 오르는 거 아니면 내리는 거. 지금 매수세가 돈으로 밀어붙이는 거니까 매수세가 더 세니까 백이십오는 찍을 것 같, 같긴 하네요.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는 것도 참 이렇게 잘 보지 않는데 이천 개씩 막 떨구는데 이건 시장가로 막 던지는 거죠 지금. 야, 던지는데도 이거를 다 받아먹고 세력이 올리고 있습니다. 이거 보면 참 대단하다. 내릴 때도 그렇게 내리더니, 자, 백이십오 찍었어요. 백이십오를 찍고 다시 올라가네요. 꾸역꾸역. 던지는 것도 엄청 많아요. 물량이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던질까. 이게 전 세계에서 던지는 거 아니에요. 전 세계에서. 나도 던지고 너도 던지고. 백이십오에서 맞고 다시 내려가는 길입니다. 살짝 눌림을 줬고, 왜 더 많이 매도를 때리니까 사는 것보다 개미가 조금 달라붙어주면 좋은데 지금 삼 점 팔 퍼센트라서 개미도 약간 불안하죠. 더 떨어지면 또 마이너스니까. 차라리 더 저점에 샀으면 몰라도 그래도 꾸역꾸역 올라가는 모습입니다. 백이십오, 지금 백이십오 찍은 것 같긴 해요. 음. 아, 네 시가 장이 마감이구나. 지금부터는 애프터 장이네요. 백이십오 찍고 올라갑니다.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좀 보겠습니다. 내려가는 건가? 근데 이게 단점이 여기서부터 표기가 안 되더라고요. 지금 백이십사 점 육구로 내려가는 건가? 알 수가 없네. 이렇게 되니까. 여기서 장 마감이 백이십오 점 공사로 마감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알 수가 없어. 지금 이거 이 차트로만 봐서는 음, 시간의 차트를 봐야 돼. 시간의 차트를. 자, 백이십오 점 영사로 마감했다는 사실 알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.